자, 타자하고 승부 집중. 강타자네.
3루, 걸렸다.
걸렸습니다!
아!
아! 칠성초 우승!
경기 끝납니다!
우와, 우승!
칠성초 제10회 충무공 이순신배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우승했습니다, 우승.
아, 박수 한번. 야, 마지막에 3루 주자 견제 사이 걸리면서 칠성초 우승으로 이번 대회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잘 지었습니다. 아, 저번에 U12 대회를 서력했습니다.
설욕전에 성공하는 칠성초 5학년 시즌 첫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아주 기분 좋게 시작을 하는 저희 칠성초등학교 선수들입니다. 멀리서 응원해주신 부모님들, 그리고 현장에 계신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선수들, 그리고 감독 코치님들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희가 현수막을 우승, 준우승 두 개 맞췄는데, 야, 준우승을 빠 버려야겠네요.
진짜 대박입니다. 저희 선수들. 진짜 조금 열세라고 판단을 했습니다만, 왜냐하면 볼리초와의 저희가 경기도 봤고, 근데 진짜 경기는 붙어봐야 안다는 게 진짜 정답이 나오네요.
하고 하셨죠? 맞죠? 아, 저를 하네요.
큰 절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준 선수, 아, 이동현 선수, 이준 선수 삐삐 했네요.
<laughs> 우리 선수들, 우승했습니다. 지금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감동적입니다. 저희 선수들. 이번 어쨌든 전승으로, 전승 우승이죠.
아, 맞죠?
7승, 7승, 전승 우승했고, 개인적으로나 팀으로나 모두 아주 우수하게 모든 시합을 잘 해줬습니다. 저희 선수들.
진짜
이번을 계기로 좀 더 발전하고 좀 더 전력 향상이 기대되겠죠.
예. 진짜 석교초가 이번에 진짜 강팀이라고 전력이 좋다고 평가를 받고 올라온 팀인데, 야, 선수들 진짜 대단합니다.
이걸 이루어내네요. 지금 코치님과 축하의 기쁨을 즐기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승리의 기쁨이죠. 우리 선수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중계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